오늘의 말씀 잠언 18장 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만 채우려 하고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사람을 적대시한다. 미련한 사람은 명철을 좋아하지 않으며 오직 자기 의견만을 내세운다. 악한 사람이 오면 멸시가 뒤따르고 부끄러운 일 뒤에는 모욕이 따른다. 슬기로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세차게 흐르는 강처럼 솟는다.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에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일은 옳지 않다. 미련한 사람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은 매를 불러들인다. 미련한 사람의 입은 자기를 망하게 만들고 그 입술은 올무가 되어 자신을 옭아맨다. 헐뜯기를 잘하는 사람의 말은 맛있는 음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이를 망치는 자와 형제간이다. 주님의 이름은 견고한 성루이므로 의인이 그곳으로 달려가면 아무도 뒤쫓지 못한다. 부자의 재산은 그의 견고한 성이 되니 그는 그것을 아무도 못 오를 높은 성벽처럼 여긴다. 사람의 마음이 오만하면 멸망이 뒤따르지만 겸손하면 영광이 뒤따른다. 다 들어보지도 않고 대답하는 것은 수모를 받기에 알맞은 어리석은 짓이다. 사람이 정신으로 병을 이길 수 있다지만 그 정신이 꺾인다면 누가 그를 일으킬 수 있겠느냐. 명철한 사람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사람의 귀는 지식을 구한다. 선물은 사람이 가는 길을 넓게 열어주고 그를 높은 사람 앞으로 이끌어준다. 송사에서는 먼저 말하는 사람이 옳은 것 같으나 상대방이 와 보아야 사실이 밝혀진다. 제비를 뽑으면 다툼이 끝나고 강한 사람들 사이의 논쟁이 판가름 난다. 노엽게 한 친척과 가까워지기는 견고한 성을 함락시키는 것보다 어려우니 그 다툼은 마치 꺾이지 않는 성문의 빗장과 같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열매가 사람의 배를 채워주고 그 입술에서 나오는 말의 결과로 만족하게 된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으니 혀를 잘 쓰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는다. 아내를 맞이한 사람은 복을 찾은 사람이요 주님으로부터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 가난한 사람은 간절한 말로 구걸하지만 부유한 사람은 엄한 말로 대답한다. 친구를 많이 둔 사람은 해를 입기도 하지만 동기간보다 더 가까운 친구도 있다.
혼자 밥 먹는 혼밥, 혼자 영화 보러 가는 혼영, 그리고 혼자 하는 해외여행까지 요즘은 공동체를 벗어나 혼자 하는 것이 트렌드입니다. 전통적으로 한국 사회는 사람과 인간이라는 두 단어를 통해 혼자서 살면 생물학적 존재인 사람일 뿐이고 함께 살면 사회적 존재인 인간이라고 정의했고, 혼자서 행동하는 이들을 이기적인 사람으로 규정했습니다. 또 사람이 함께 살아야 하는 존재라는 것은 창세기에 기록된 창조 원리에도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젊은이들이 혼자가 되려 하는 데에는 그들의 이기심 이전에 공동체를 구성한 기성세대의 자기의 방법만이 옳다는 이기적 태도가 또한 자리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이들의 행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들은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무리에서 벗어나 홀로 행동하고 지혜도 배척합니다. 그들은 배신하기를 좋아하고 자기 말의 그물에 스스로 잡힙니다. 또 게으르고 교만하며 모두의 말을 듣기 전에 이미 결론을 내버립니다. 반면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께 달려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견고한 망대가 되십니다. 그들은 지식을 구하고 선물을 나눔을 통해 그 길을 넓게 하며 지혜로운 이들과 형제와 같은 친구가 됩니다. 지혜로운 이들은 삶과 죽음이 혀의 힘에 달렸음을 알고 그 입술과 혀를 조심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미련한 이들은 무리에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 자기 소욕을 따르며 다른 이의 말을 듣기 싫어하는 자입니다. 남의 말하기 좋아하는 그들은 자기 말에 그물처럼 옥매임을 당할 것입니다. 자기 할 일은 하지 않고 게으르면서 교만하고 다 아는 것 같이 행동하며, 그래서 어떤 일이 있을 때 당사자들의 의견을 다 듣기도 전에 한쪽 말만 듣고 결론을 내버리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무리에서 스스로 갈라지는 것을 제외하면 오히려 공동체 안에 기득권을 가지고 가난하고 힘없는 젊은 사람들의 생각과 의견은 고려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는 하나님을 모르는 기성세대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공동체가 되고 함께 살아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루기 위해 믿음의 사람들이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내 생각과 내 주장을 강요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람의 이해관계가 상충될 수밖에 없는 지점이 있음을 또한 인정해야 합니다. 이때의 가장 선한 방법은 서로를 위해 양보하고 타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 타협이 안 될 수도 있기에 서로 내가 이기적일 수도 있고 내가 틀릴 수도 있음을 인정하고 제비뽑기와 같이 주님이 제시하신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합의가 공동체의 하나됨을 유지하게 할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